요즘에 그런다고 그러죠. 남편한테 마누라를 물어보면 주책이라고 그러고 마누라한테 남편 얘기하면 왼수라고 합니다. 아이고, 그래도 뭐라 뭐라 해도 왼수와 푼수가 좋은 겁니다. 네. 네, 속속들이 우리 출연진들이 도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빈자리 많습니다. 예, 올라오셔서 네, 음료수도 드시고 기분이 좀 꿀꿀하게 오셨다. 그럼 소주 드시고 가실 때 음주 운전하셔서 예, 사고 없이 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 대리도 불러드리죠? 네, 대리도 불러준답니다. 우리 최경애 사장님께서 대리도 불러준답니다.